오늘은 낙폭과대주를 찾을 수 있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낙폭과대주라 함은 특정 기간 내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한 종목을 의미하는데요. 많이 하락했음의 기준은 본인이 정하기 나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수식을 만들 때 30% 이상의 하락을 기준으로 했었는데요. 조건 검색식에도 동일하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낙폭이 크다는 이유만으로 주식을 매수하는 것은 지양해 주시면 좋고요. 신호가 나온 후에 낙폭은 더욱 커질 수 있다는 점 꼭 주의해 주세요. 0150 조건 검색창을 켜주시고요. 영상 마지막에 있는 작업까지 해주셔야 완성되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세 분석, 가격 조건, 최고 종가 이렇게 추가. 종가를 기준으로 했는데요. 고가를 기준으로 하고 싶으시면 신고가 조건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조건만 하면 종목이 너무 많이 나와서요. 몇 가지 조건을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시세 분석, 가격 조건, 주가 범위 이렇게 추가. 동전주를 제거하기 위해 1,000원 이상으로 하겠습니다. 기술적 분석, 주가 이동평균, 가격 이동평균 비교 이렇게 추가. 범위 지정, 시가총액 이렇게 추가. 아래로 와서요. A 드래그 느낌표 클릭. 대상 변경에서는 이렇게 해주시고요. 작업 저장. B에서 D는 넣고 싶지 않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고요. 다른 조건들을 활용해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